아, 부대 창설해달라고요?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아 여기는 언제 지어지냐 다. 용병이요? 용병? 용병 굳이 데려올 필요가 있을까요? 일단은 빨리 헤르토기아를 다시 먹죠. 그리고 서부랑 화해를 한 다음에 뭐 오르티샤에 다시 왔네. 어머나. 아! 아니 이게 튕길 게 아닌데 튕기지? 아, 튕길 때가 됐나? 와, 이걸 튕겨버렸네. 어허, 또 시, 아. <laughs> 방종각인가요? 방종각? 적당히 한 두 시간 방송했네. 방종각을 딱 잡아주긴 했어. 딱 삼십 분만 더 하자. 오늘 좀 피곤하고 어차피 내일도 또 방송할 거니까. 아니 이게 뭐야, 마블투가 단물이 이제 빠졌죠. 정식 발매하기 전까지는 뭐 그냥 아름아름 할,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유튜브, 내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 꾸준히 업로드 되는 거 봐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 아, 오르티시아 바로 공성 들어갔나, 저 새끼들? 아, 이, 아, 이게, 그니까 그, 확정 크래쉬 띄우는 병종이 섞여있는 애들이, 군대 애들이, 특히 특정, 그런 애들이 이제 공성을 내 성이나 도시에다 공성 걸고 진입을 하게 되면, 아, 튕겨버린단 말이죠, 게임이. 트락토라이에서 한번 그랬었고, 다른 데서도 그랬었고. 확정 크래쉬야, 확정 크래쉬. 저거 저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서부랑 평화를 맺어야 하는, 게임을 계속 진행하려면 튕기지 않고. 아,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거밖에 없어. 지금 가다가 튕기는 거는 서부 제국이랑 평화 제한을 해야 돼. 그럼 공성이 풀리겠죠, 자동으로. 그럼 이렇게 지금 공성이 풀리면 튕기지가 않는단 말이야. 난 솔직히 처음에 저런 식, 저런 식으로 튕기는 건지 몰라가지고, 일정 시간만 되면 로드한 시점에서 일정 시간만 지나면 계속 튕기니까 뭔 짓을 하든 나는 확정적으로 그 시점만 되면 터지는 건 줄 알고 처음에 많이 헤맸는데, 뭐 계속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다 보니까 크래쉬가 나는 병종이 있는 것 같아. 특정 병종이. 이제 안 튕기죠, 이제? 아, 여기 전투만 왜 이렇게 많아? 여기서 저장. 저 테플러스 한번 잡아줘. 못 들어가겠는데? 자, 이제 한 바퀴 돌면서 내정을 좀 관리해줘야 할 듯.
얘들 좀 생성을 해주고, 그래서 우생성. 아, 여기는 뭐 세월아 네월아네. 번영도가 영, 여기는 왜 번영도가 안 늘지? 약탈을 너무 많이 당하나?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와, 그 정도라고? 얘 뭔데? 운텔이랑 세우나십으로 내 거잖아, 샹. 저거 우생성에다가 수비대 하나 만들어, 경비대 하나 만들어줘야겠는데. 아, 이거 쫓아갈 수가 없네. 아이, 버려, 버려. 아니, 우생성 내가 경비대 만들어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잘렸나? 아, 이거 참. 아니다. 그냥 만들지 말자. 답이 없다. 지금 게임시 번영도 영은 답이 없다. 그냥 <laughs> 답이 없는 거야, 저건. 아, 여기도 마이너스 찍혀있네. 그러니까 여기 너무 많아, 지금 약탈자 애들이. 아, 아. 얘네들 백날 만들어주면 뭐 할 거야. 아니, 내, 제대로 밴딧 하나 못 잡는데. 저 사라랑 우생성 쪽이 문제긴 하다.
탤런트 경비대는 저기서 계속 유지가 되는데 숫자가 왜 사르고만 사백이 되냐고. 이해할 수가 없네. 어, 브라벤트 경비대 커지네. 아, 이게 또 도시는 또 다른가? 아, 뭐지? 뭐지? 숫자가 얼추 유지되는 경비대랑 삼백, 사백씩 올라가는 애들은 또 뭔 차이야? 아, 오랜만에 은신처 한번 들어가? 아, 궁병들 티어가 높으니까 확실히 궁병만 먼저 찍히죠? 굳이 궁병 데리고 가지 말고 방패 있는 애들을 데리고 가는 게 좋죠. 있는 애들 누구냐? 아, 이렇게 없다고? 티어 높은 애들 중에?
이렇게 가자, 이렇게. 이렇게 가자, 이렇게. 와, 그냥 한방 컷이네. 아, 이제 보스전인가? 아, 이 친구도 해적이었지, 참. 어, 그럼 데리고 갈만한데? 현장은 어차피 아니네? 얘도 드루즈니크로 올라가네. 두목은? 두목은 뭐야? 끝이야? 우와, 그래도 만원짜리 나오긴, 나오는구나. 와, 나 처음 봄. 와, 이러, 이거 버전업 되고 나서 은신처에서 그래도 만원 단위 아이템이 나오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난 또 진짜 안 나오는 줄 알았잖아. 나오긴 나오는구나. 옥살 경비대도 열일하네.
한번 하고 위로 올라가자. 와, 칠비성 경비대 커진 거 봐. 와, 티어도 높은 거 보소. 아, 이거 개발 완료 다 됐네. 그럼 관계시설로 올라가야지. 어, 여기 길이 있었나? 원래 여기 못 다녔는데? 와, 씨, 길이 생겼네? 하긴 이렇게 돌아가는 건 불편하긴 했지. 그래도 주로 여기서만 노는구나.
한디야 불쌍해. 영지 저거 하나 남았는데 누가 약탈을 하니? 블란디아 좀 냅둬. 불쌍하잖아. 아, 바타니아. 아, 끼리끼리 싸우고 있네. 아, 너도 약탈 당했구나. 인정, 이거, 아, 그래. 이거, 그래, 이건 인정해줄게. 비슷한 애들끼리 싸웠으니까. 아, 마을 사람들 다 잡아먹고 있네, 저기서. 아, 아, 뭐 하는 거야, 저게. 아, 덩글라니스에다 경비대 하나 박아야 되나? 이거 하나만 지으면 되지. 그럼 관계시설로 바꾸고. 아, 나 분명 던글라니스 수비, 경비대 만들어줬던 것 같은데 은근히 잘리네, 경비대도. 아스터성에 수비대가 많으니까 경비대를 신설해주자. 일단은 기병 위주로 빼고 삼십일, 팔십에 육십? 아니야, 좀 더 줄여. 팔십, 백에 사십. 백에 사십으로 하자. 순찰.
병력 보충 허용이 안 돼 있네. 포로 판매 활성화? 응. 운신터 토벌 허용. 응, 오케이. 말 구입하지 말고. 오케이. 이거지. 건들 게 없네. 이 약탈자들 개많네. 한번 하고. 뭔데 지들끼리 싸워? 터지안 대저, 데저트. 어? 아. 스바나 부대 한 명 죽었고. 와, 먹을 거 없네. 성은 건들 게 없죠? 사르고 한번 얼른 들렸다 옵시다. 사르고 경비대 지금 있, 있는지 모르겠는데 있을 텐데 아마. 사르고도 만져주긴 해야 되니까 슬쩍 얼른 한번 갔다 옵시다. 어, 사르고 경비대 사백육십구, 사백육십구 실화냐 저거? 계속 커진다 저거. 아, 저거 어떡하냐. 사백칠십이네. 아, 이러니까 돈이 안 남아나지. 아, 도적 지나가는 길에 도적이 있으니까 또 먹고 가야지. 삼백, 사백씩 되면. 어?
Whoa!
이거 맵 이러면 맵 극혐이네.
Arrows! Damn your eyes! Where are you going?
어디 간다고 뭐라고 하네.
Archers!
되게 거참 되게 뭐라 그러네.
Move! Mountain archers! Move! Cavalry! Forward! Infantry! Forward! Archers! Horse archers! Move! Forward! Horse archers! Archers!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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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cher forward! Move! Forward! Yeah! Archers! Forward! Move! Ah! Bowmen! Loose formation! Bowmen! Move! Move! Forward! Forward! And forgive them hell! Double charge! Mountain attack!
노련한 늑대전사? 뭘 먹고 다닌 거야?
내가 안 만져줬지? 네, 일단 이렇게 가고 여기는 다 만져줬고, 마루나스, 램토일, 세운은 내가 아까 만져줬었지. 베론성 안 만졌지? 베론, 베론 여기 만져주고, 이거밖에 없네. 저장 한번. 이제 이 위쪽에 플린도르그, 우텔라임 이렇게 안 만져준 것 같은데, 내가 마루나스에서도 경비대 세팅을 해줬던 것 같은데.